안녕하십니까. 얼렁뚱땅 날씨 왕벌개입니다. 무지개 와자자하게 오고 있습니다. 바로 요렇게 뱅글뱅글 도는 사구팔구하는 팔랑개비입니다. 요렇게 파란데 노란 게 있는 건 설이 오는 가을에도 양계장의 닭들이 알을 계속 낳는다는 뜻입니다. 또한 요렇게 비오는 날에는 화토에 나오는 비아바에 하마제비 간다는 말입니다. 취취산데 하마탕이나 끓여 먹으면서 마장 놀기 딱 좋은 날입니다. 내 쫑에 남이 뚱씨난베 앙까이 커팅 카이화나무 나는 이렇게 빗물에 눈물에 개범복이 된다는 말입니다. 다시 쭉 올라가서 이렇게 다닥다닥한 건 엎친 데 덮친 격이란 뜻입니다. 여기는 바빠 죽겠는데 콧물이 난다는 말이고 이 72란 말은 첫 돌개 700 띄우고 두 번째 돌개 200 먹었다는 말입니다. 결국에 가서는 마이너스 159원 띄웠다는 말입니다. 159원이면 쇠고기 5건에 빼대기 사흘은 우려 먹을 수 있고 돼지고기는 방티 쪽으로 12근 사서 시래기국에 끓여 먹으면 맛있습니다. 총적으로 이 가을은 이 닭새끼들이 치봐서 알을 많이 낳지 못하는 계절입니다. 주요하게는 닭들이 요못해 여기서 설사를 만났다는 말입니다. 다 날씨 추워서 그런 것이니 양계장에 부루 많이 떼야겠습니다. 아래 상세한 날씨 전해드립니다. 미치과 아 벌리면 45도, 이래라면 쭉 길게 128도, 촌놈 숯불구이 따가봐서 플러스 560도, 주얼리 웨딩 남자 더하기 여자 같기로 5780도. 이상 날씨였습니다. 두 번째 돌개 200 먹었다는 말입니다. 결국에 가서는 마이너스 159원 띄웠다는 말입니다. 159원이면 쇠고기 5건에 빼대기 사흘은 우려 먹을 수 있고 돼지고기는 방티 쪽으로 12근 사서 시래기국에 끓여 먹으면 맛있습니다. 총적으로 이 가을은 이는 팔랑개비입니다. 이렇게 파란데 노란 게 있는 건 설이 오는 가을에도 양계장의 닭들이 알을 계속 낳는다는 뜻입니다. 또한 이렇게 비오는 날에는 화토에 나오는 비아바에 하마제비 간다는 말입니다. 취취산데 하마탕이나 끓여 먹으면서 마장 놀기 딱 좋은 날입니다. 내 쫑에 남이 뚱씨난베. 안녕하십니까. 얼렁뚱땅 날씨 왕벌개입니다. 무지개 와자자하게 오고 있습니다. 바로 요렇게 뱅글뱅글 도는 사구팔구 닭새끼들이 치봐서 알을 많이 낳지 못하는 계절입니다. 주요하게는 닭들이 요못해 여기서 설사를 만났다는 말입니다. 다 날씨 추워서 그런 것이니 양계장에 부루 많이 떼야겠습니다. 아래 상세한 날씨 전해드립니다. 미치과 아 벌리면 45, 앙까이 커팅 카이화나무 나는 이렇게 빗물에 눈물에 개범복이 된다는 말입니다. 다시 쭉 올라가서 이렇게 다닥다닥한 건 엎친 데 덮친 격이란 뜻입니다. 여기는 바빠 죽겠는데 콧물이 난다는 말이고 이 72란 말은 첫 돌개 700 띄우고